공포지수가 굉장히 높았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crypto 시장에 손가락질하면서 욕하셨던 사람들 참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 보면 진짜 어린아이 같아요. 엄마가 장난감 안 사주니까 떼쓰는 사람들 같아 보인단 말이죠. 당장에 crypto 시장이 안 간다고 떼를 쓰면 시장이 갈까요? 시장은 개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세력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과 의도를 잘 파악해야 된다, 이렇게 매번 강조를 해드렸죠. 그리고 이제 때가 되니까 점점 공포지수에서 탐욕지수로 넘어왔어요. 저는 항상 crypto 시장의 역대급 버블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가격 또한 대폭발할 것이다, 계속 말씀드려왔죠. 세력들 또한 상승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되어 있다. 이제 리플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전반적인 시황 먼저 좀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crypto 시장의 버블, 그리고 리플이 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도 좀 심층 분석해드릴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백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중국 정부가 최근 들어서 무려 백구십조 원의 막대한 자금을 시장에 뿌렸습니다. 정부가 나서서 중국 증시와 경제를 부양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중국 정부가 돈을 풀자 불붙은 원자재 랠리, 뭐 원유, 구리, 금값이 줄줄이 상승했어요. 정말 팬데믹 이후에 중국 정부가 최대 경기 부양에 나선 겁니다. 그 이후에 중국 증시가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중국 상하이 지수가 최근 들어서 상승의 폭이 굉장히 빨라졌죠. 국제 유가도 상승폭이 나와줬고요. 구리 선물 가격도 뛰었습니다. 금 가격과 원자재도 역시 크게 뛰었죠. 이천팔 년도에 중국이 미국 경제가 무너지니까 세계 중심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었어요. 우리가 다 받아줄게, 그러면서 막대한 고정자산 투자를 진행하게 됐죠. 그 후유증으로 지금은 과잉설비 그리고 막대한 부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가 다시 한번 백구십조 원을 시장에 유동성에 뿌리겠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그 뒤에 있는 중국 정부, 그리고 중국 정부의 공산당 세력들, 그 뒤에 있는 미국 금융 세력의 그림자 정부, 이들은 아직까지 시장을 부러뜨릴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증시가 지금 기준금리 동결 동안에 바닥을 찍고 이제서야 반등 나와주면서 계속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와 맞먹는 엄청난 자금을 기관과 세력들이 들이부었다라는 거죠. 그럼 시장의 버블이 극도로 치달았을 때 이 물량들을 누구에게 떠넘기게 될까요? 바로 개미들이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상승 초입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장을 세력들은 아직 부러뜨릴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엔비디아의 젠슨 황의 주식 매각이 마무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 시총이 삼조 달러가 지금 눈앞이라고 해요. 자, 이거 보시면 엔비디아의 삼 년간의 흐름인데요. 벌써 고점권에 육박해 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 실적이 좌우를 하는데요. 분기 실적을 좀 보시게 되면요. 매출을 보시게 되면 점점 계속해서 capa가 성장을 해나가고 있죠. 엔비디아가 그동안 가파르게 올라왔다 보니까 떨어질 때마다 미디어에서 이런 실적 명분을 계속해서 갖다 붙입니다. 실적이 좋았지만 추정치 대비 너무 작게 나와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다. 이렇게 떠들어댔죠. 영업이익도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성장폭이 나왔지만 중요한 건 이미 실적 대비 주가가 고평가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평가를 파동을 그리면서 유지를 하고 있죠. 금리 동결 기간 동안 테크 주식, 뭐 에이아이 테마에서 대장축이었던 우리 엔비디아가 세계 증시를 오랫동안 끌고 왔다라는 거예요. 얘가 빠그라지면 이제 전 세계 자산 시장이 큰 충격을 받을 확률이 큽니다. 그런데 벌써 고점권에 다다랐어요. 이제 먹을 구간이 별로 없을 겁니다. 물론 앞으로 더 좋아질 수도 있지만 그 폭은 그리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안 좋은데 앞으로 먹을 구간이 많은 쪽에 지금 투자를 해야 할 시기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crypto 시장입니다. 그 중에 알트코인, 특히 이더리움과 우리 리플, 그리고 각 섹터별 대장 코인들이겠죠. 누구나 과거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저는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crypto 시장은 천 배 이상 메가 팽창할 거다 항상 말씀드려왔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가격이 백억 이상 갈 거고 리플은 백만 원 이상 갈 거야 이렇게 말씀드려왔어요. 시간은 생각하지 말고 방향성을 놓고 보셔야 돼요. 앞으로 주식, 채권, 원자재, 그리고 부동산 이런 것들이 토큰화가 됩니다. 이미 알더블유에이 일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우리 블랙록이 실물자산 토큰화 펀드 비드를 출시를 했었고 이거에 대한 소식들이 계속해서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코인에 대한 솔직 담백한 이야기, 입담의 최강자들 복덕방 세 명의 아재들이 모였다. 이 세 명의 아재들이 코인에 관한 모든 걸 재미있는 입담으로 쉽게 풀어드립니다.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알더블유에이 플랫폼을 비자에서 만들었다는 소식까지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crypto 시장은 메가 팽창을 할 수밖에 없다라니까요. 하지만 이제 초입 구간이라는 거, 그래서 엄청난 기회라는 겁니다. 블랙록은 지금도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매집해가고 있어요. 블랙록은 투자 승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육백 건이 넘는 투자에서 단 한 번을 제외하고 승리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에스이씨 위에 미국 정부, 그리고 그 위에 블랙록과 금융권의 대장들, 달러의 주인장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계획한 그림은 백 퍼센트 맞다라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지금 리플에 투자를 하는 건요, 증시에서 유가, 금리, 환율 이걸 모르고 투자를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리플랩스가 탄생을 했죠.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라고 해서 금융기관의 혈관을 다 장부로 하나로 묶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에 이더리움이 탄생을 해요. 대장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모습을 드러내죠. 세력들의 자금을 투자받아서 말입니다. 이 모든 게 세력들이 계획한 모습들이라는 걸 여러분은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천팔 년도에 제로금리를 했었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달러를 마구 찍어냈었죠. 이미 달러의 수명은 여기서 다 한 거예요. 결국 부채만 엄청나게 늘어나기 시작을 했죠. 이거 감당 못합니다. 지금의 경제 시스템은 수명을 다 했다라니까요. 앞으로 가상자산, 뭐 엔에프티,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알더블유 이런 가치가 있는 가상자산들이 이제 세상을 지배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이제 스위프트 이 점 영 이 새로운 경제 시스템에 의해 통제 관리받게 되겠죠. 그리고 송금 브릿지 역할을 이제 우리 리플이 담당하게 될 겁니다. 제발 리플의 가치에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랄게요. 자, 블록체인 혁명, 유가, 금리, 환율, 매크로 경제, 그리고 산업에 대한 이런 연관성, 돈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 이 모든 걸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결국 crypto 시장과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는 지금 리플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모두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리플에 대한 이런 확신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시장은 안전자산, 뭐 부동산, 채권에 있는 이런 에너지가 점점 위험자산, 특히 우리 crypto 시장으로 넘어오고 있어요. crypto 시장의 버블의 때가 지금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때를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될 때가 왔다라는 거예요. 칠 년여에 가까운 이 마라톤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리플의 대폭발은 이미 백 퍼센트 정해진 미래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신흥부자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셔서 백억 부자의 삶을 꼭 누리시기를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왜 crypto 시장에 투자를 할까요? 돈을 벌려고? 맞습니다. 그런데 막상 투자를 하면 돈을 벌기는커녕 내가 들어가면 큰 손해를 보고 나오는 경험 많으셨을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 많이 해봤고 정말 많은 돈을 잃어서 한강을 걸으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들을 했는지 정말 지금 그때 생각만 해도 너무 아찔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원칙을 알고 나서 코인 투자 인생 오 년 만에 모든 게 확 달라졌어요. 여러분도 이 원칙을 아신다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백억 부자가 충분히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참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 주시고 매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에 오늘의 저를 만들어준 그 원칙과 이 원칙에 맞는 코인이 뭐가 있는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대한민국에서 코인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기사를 보시면 이 공무원은 비트코인으로 십오억을 벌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뭐 대단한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나나 여러분들처럼 정말 똑같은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비트코인으로 이렇게 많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려는 이 원칙 때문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고 확신합니다. 바로 crypto 시장의 트렌드를 읽고 가치에 투자를 하는 원칙이에요. 방금 여러분들이 에이, 그걸 누가 몰라 이렇게 생각하셨죠? 제가 이런 말을 하면 다들 아신다고 하는데 정작 앞으로 crypto 시장을 이끌 트렌드가 뭔지를 몰라서 이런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들을 모두 놓치신 분들 참 많이 봤습니다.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각 시기별로 트렌드가 되는 테마들이 시장을 압도적으로 주도했던 걸 많이 봐오셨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테마가 굉장히 핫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메타버스, 엔에프티가 정말 대박을 터뜨렸죠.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에이아이 테마가 정말 crypto 시장을 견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시기별로 crypto 시장을 주도할 트렌드가 되는 테마들을 미리 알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돈을 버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 트렌드가 될 테마들이 대박을 터뜨릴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은 그 대박을 터뜨릴 종목을 잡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트렌드가 될 테마가 뭐냐고요? 바로 실물자산의 토큰화 알더블유에이 테마입니다. 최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던 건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전반적인 알트코인에 대한 이런 매수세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때마침 일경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를 출시를 하고 운영을 하게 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알더블유에이가 도대체 뭐길래 사람들이 주목을 하나 하실 텐데, 실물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는 현실 세계에서 가치를 지닌 뭐 부동산, 자동차, 석유, 곡물 같은 이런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을 해서 토큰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알더블유에이를 이용하게 되면 평소에 사고 팔기 어려웠던 자산도 소액으로 쉽고 빠르게 거래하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다이아몬드를 토큰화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 다이아몬드 스탠다드라는 기업이 토큰화된 다이아몬드를 담보로 하는 이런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인 캐러츠를 도입했다는 기사가 공유가 됐었는데요. 회사 홈페이지를 둘러보면 보석의 기본 단위인 캐럿부터 바처럼 여러 형태의 다이아몬드 토큰을 제공하는 것과 단돈 백 달러, 우리 돈으로 십삼만 원을 가지고 거래를 시작할 수 있다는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거래할 때 소액으로 거래할 수 있는 것과 참 비슷하죠. 더 쉽게 말하자면 고가의 물건에 투자가 어려웠던 이런 사람들도 이제 소액으로 고가의 물건에 투자가 가능해진다라는 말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로 엄청난 유동성 증가로 이어지게 될 거라는 겁니다. 실제로 알더블유에이 활성 사용자 통계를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자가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의미는 토큰화된 자산들이 엄청난 인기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다른 테마보다 정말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수많은 증권사들은 이전부터 자산 토큰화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을 출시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알더블유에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미 자산 토큰화가 시장 효율성을 개선할 수 있다고 이런 긍정적인 평가를 했고, 앞으로 모든 자산이 토큰화가 될 거라는 이런 전망을 제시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비들을 출시하게 되면서 일주일 만에 이억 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사백억 원의 돈을 유치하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어요. 이 이슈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 만트라가 저점에서 일주일 만에 백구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고요. 알더블유에이 대장주였던 이 온도 파이낸스는 하루 만에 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는 놀라운 상승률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미국을 대표하는 세계 최대 은행 제이피모건도 지난 하반기부터 싱가포르 통화청과 협력을 해서 자산통화 사업인 프로젝트 가디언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이 프로젝트 가디언을 통해서 아발란체를 채택하겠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아발란체의 가격이 관련 기사가 나온 시점으로부터 그 다음 달까지 백오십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홍콩 정부가 자산 토큰화 분야를 개척하기 위해서 이렇게 커뮤니티를 구성했다는 소식을 전했었고, 홍콩과 이렇게 많은 관계가 있는 중국에서도 대표 국경기관인 중국은행이 홍콩 지사를 통해서 삼백육십억 원 규모의 토큰 증권을 발행하겠다 이렇게 알린 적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세계 최대 규모의 기관들과 중국 정부까지 관련되어 있을 만큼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중요성과 잠재력이 엄청나다는 것인데요. 세계 전문 분석기관에서는 앞으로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규모는 이경원까지 성장할 거라는 이런 전망까지 내놓고 있을 정도니까 앞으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지금보다 훨씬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는 건 당연히 예상 가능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드릴 추천 종목에 더욱 집중을 하셔야 하는데요. 일경의 자산을 굴리고 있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출시한 이더리움 기반 알더블유에이 펀드인 비들이 최근 미국 국채 시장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데 자본만 오천이백억 원을 돌파를 했다고 하죠. 그런데 미국 국채 일부를 이 코인으로 토큰화하겠다고 전해지면서 블랙록에서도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특히 더 중요한 점은 말이죠. 최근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결합하게 되면 비용 절감에 더욱 효과적일 수 있다는 이런 소식도 나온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마침 이 코인이 에이아이와도 연관이 매우 깊은 코인이라는 거죠. 알더블유에이와 에이아이라는 이런 두 키워드를 한꺼번에 포함하고 있으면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그리고 미국 정부가 채택한 코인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정말 엄청난 가격 폭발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거 최소 백만 배 이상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로또 살 돈으로 여기에 투자를 하신다면 엄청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만 원을 넣으면 백억, 십만 원 넣으시면 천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유료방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공개하기가 좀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문자로 백만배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동안 crypto 시장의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지치고 힘드신 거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고 지금 상황에서 차트만 보면서 기다리기만 하신다면 지금의 상황은 전혀 달라지지 않죠. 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알아보고 쟁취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니까요. 확실한 정보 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부자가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